Have you ever wondered about this particular thing? Because it turns out that that thing is real.
여기 효성고등학교인데요. 지금 다 좀비로 변해서 난리예요.
허위로 신고하면 벌금 부과되는 거 알고 있죠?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여기 지금 다...
아이, 이들이 아주.
뭐 축제라도 하나 봐요. 저도 방금 좀비 신고 받았습니다.
학생이지?
네, 일일이 콜센터입니다. 네. 좀비요?
야, 학교 전화해서 확인해봐.
네.
긴급속보입니다. 현재 좀비 사태로 인해 전국이 아비규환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가까운 대피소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I just wanna stay bad, stay mad, chip on my shoulder cause they treat me like an outcast.
거기 일빠 배달이죠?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모 로봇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이 시간에 술 먹는 거는 이 친구는 어저께 홈런을 못 챙겨. 뭔 얘기인지 이해 못하지. 꽁술 먹었다, 똥술 먹었다, 그런 결론에 예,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전국 팔도의 이 원룸촌 이름 중에 리치빌은 거의 있다고 봅니다. 거의.
초밥인데요님이 이런 스빌.
<laughs> 지금 세 시 반이라는 거를 염두하고 맞춰보세요.
피자, 떡볶이, 족발.
일바의 첫 오늘 콜은 뭐일까? 맞추시는 분은 치킨이 한 마리. 이거는 할만하겠다. 이만 원짜리면. 근데 공짜는 없잖아. 이만 원짜리면 좀 멀지 않아요?
망둥망둥해님이 멀고 산 올라가고.
<laughs>
망초초.
멀고 산 올라가고.
요건 안 힘들겠다. 일 층이라 콩아.
아씨. 아, 이거 이런 거 도보에서는 절대 안 받아요.
응. 뭔데?
찐딱인데 무서워.
<laughs> 찜닭인데 뭐? 콩이를 처음 봤던 육 년 전 그날. 우리 콩이는 몇 살이었지?
육 년 전이면 스물네 살?
스물네 살? 그때는 애기 애기 했지 그냥. 애기 애기. 목소리도 애기, 외모도 애기. 근데 그랬던 그녀가 이제 서른이래. 어우.
저 제가 아직 안 하는 소리 들어요. 제가 결혼했다고 밝히지 않으면 저는 그게 좋아.
어디서 개 잡소리야! 얘가 이씨. 아무리 이쁘다 이쁘다 좀 띄워주면 겸손할 줄 알아야지.
진짜예요.
어디서 개 잡소리야 잡소리.
미션 일빠서블의 새로운 컨텐츠 일빠배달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